어, 나 이러고 나갔네. <laughs> 아, 씨발. 자, 오백만 원에 무슨 일이냐고요? 얘는 바야흐로 엊그저께 난쟁이 성님님께서 에바데라는 게임을 같이 하자 그래가지고 방송 안 키고 저는 같이 했거든요. 그런데 내가 너무 흥분을 하고 소리를 빽빽빽 지른 거야. 그랬더니 드디어 떨어졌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오늘 좀 사려야 돼요. 일단은 오늘 음료수랑 쪽지를 남겨놓긴 했어요. 너무 늦은 시간까지 신경 못 쓴 것 같아 죄송하다고 쓰고 전화번호 남겨놓고 평소에도 많이 시끄러웠으면 문자 남겨달라 그런 식으로 적어놨거든요. 근데 아직까지 문자는 안 주셨는데 일단은 사릴 거고요. 평소에도 많이 시끄럽다고 하시면은 그거는 이제 방음부스를 깔아야 되기 때문에 <laughs> 방음부스 하나 오백만 원이거든요. 내가 견적을 짰어요. 이 좁은 방 하나 채우는데 오백만 원이래요. 상당히 두렵습니다 지금. 오늘 내 최대 데시벨은 이거야. 더 이상 크게 내면 안 돼. 나를 그러니까 화나게 하지 말라고. 알겠어? 아, 그날 내가 소리를 좀 많이 지르긴 했어. 성현이 방송 어제 본 사람 보면 알겠지만은 진짜 고래고래 소리 질렀어 어제는. 새벽 한 시라는 거를 게임에 너무 집중한 나머지 그 뇌에서 빼놓고 있었어. 그래가지고 그거는 <laughs> 일단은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방음 사는 게 맘 편하긴, 아까 맘 편하긴 해. 다른 방은 없냐고? 아, 침실로 써야지 침실로. 야, 너네 그 옆에 베란다 붙어있는 이 좋은 방에서 자고 싶어? 침대 하나 넣으면 끝이야 지금. 침실이 방음이 돼야지. <laughs> 그것도 맞지? 편하게 잘 자야 되니까. 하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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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이! 오늘은 평소보다 저텐션일 수밖에 없다 여러분들. 소리를 고래고래 지를 수가 없다. 지를 수는 없다.
분.
이렇게 지를 수 있죠. 어. <laughs> 아 깜짝! 아 깜짝 놀라키지 마세요. 소리 지르면 안 된다고요. 당분간 공포게임은 꿈도 못 꿉니다 여러분들. 한 분 십팔 점 맞고 너네 몇 점 맞지 나는 관심이 없다고. 십팔 점에 맞든 십구 점에 맞든 이십팔 점에 맞든 난 씨발 관심이 없다고. 국영수도 아니고 한 분이 내가 관심을 줘야 되니 그거에? 국영수에도 관심 안 줄 거잖아. 그럼 물어보지 마! 아, 화나게 하지 마세요. 어? 잠깐만.
잠시 후.
얘들아, 오백만 원 안 써도 돼. <laughs> 평소에 많이 안 시끄러웠대. 아, 다행이다. 어, 어, 나 이러고 나갔네. <laughs> 아, 씨발. 아, 창피해 뒤질 것 같아. 아, 진짜 이거야, 지금. 아, 그래서 웃으셨구나. 아, 왜 웃으시나 했더니. 꼬리에 쇼핑백 하나 걸어놨다고 그런 식으로 문자가 온 거야. 답변을 어떻게 주실지 너무 궁금해하고 바로 뛰쳐나간 거거든? 근데 딱 열어봤는데 꼬리에 뭐가 안 걸려있는 거야. 그래서 고개를 딱 돌리는 순간 옆집 문이 다 열리는 거야. 어? 어? <laughs> 심지어 맨발이었거든? <laughs> 이게 즉석에서 받고, 아, 혹시 평소에 많이 시끄러웠대요. 아니요 아니요, 이제 조금 들리긴 했는데, 아, 이제 새벽에만 주의해주세요. 아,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이러고 받고 나왔는데 나도 안 돼. <laughs> 엄청 피해.
강렬하다 절대 못 잊을 듯.
아,
아바지 굿즈 바지였으면 더 웃겼겠다 키키으.
아, 얘기도 하지마 씨발. 진짜 나 짜증나니까. 아, 다 나가주세요. 지금 혼자 있고 싶어요. 아, 머리가 띵해지는데 이거. 아, 어, 옆집 아저씨 아니야. 심지어 옆집 옆집 아가씨야.
가끔 이상한 소리 내는 옆집 사는 사람이었다가 가끔 이상한 소리 내고 이상한 옷 입고 다니는 옆집 사람으로 진화.
그래서 정말 다행인 건 뭔 줄 알아? 내가 페북에 하도 떠가지고 내 구독자는 아닌데 나 아는 사람 진짜 많거든? 나를 모르시는 분이어서 정말 다행이야.
티셔츠 보고 누군지 찾아보시려나.
알아보신 건가 설마? 아니야, 그, 그, 그렇게 얘기하지 마. 마 제발. 나 그럼 버틸 수가 없어. 원래 내가 이제 직접 여쭤보려고 그랬어, 음료수 드리면서. 왜냐면은 새벽에 어떻게 게임 애님들 안경 이렇게 쓰고 머리 뜬 채로 티셔츠도 목 늘어난 티셔츠 입고 분홍색 수면 바지 입고 그러고 이제 민원 들어가고 후다닥 나가고 어 죄송합니다 이러고 나왔으니까 얼마나 폐인처럼 보였겠어. 집에서 혼자 소리 빽빽 지르면서 게임하는 폐인, 집에서 혼자 소리 빽빽 지르면서 게임하는 것까진 봤는데 이 폐인까지 붙는 게 너무 싫은 거야. 그래갖고 진짜 머리 만지고 옷도 멀끔한 거 입고 향수까지 뿌리고 그러고 문 두드렸거든. 근데 안 계시더라고 집에. 그래갖고 쪽지 붙여놓은 거란 말이야. 근데 왜 지금 오시냐고.
이미지 굳혔다.
아, 이미지 굳혔다. 그냥
다음에 만날 때 옆집에 사는 분이 주둥님 굿즈 들고 해맑게 웃으면서 인사해주시면 좋겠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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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러지 마 제발. 연예병이야. 세상엔 날 아는 사람보다 모르는 사람이 더 많아. 제가 인터넷 방송해갖고 그랬더니 아 예예 이러시더라고. 방송한 소리가 다 들렸나 싶었거든? 아니 씨발 누가 봐도 방송한 사람이야. 아 그래 너무 감사하다.
기승전 티셔츠.
어 좋게 말씀해주셔서 너무 감사하다. 내가 잘해야지. <laughs> 여러분들 죄 짓지 말고 삽시다. 착하게 삽시다. 그리고 집에 혼자 있다고 어? 폐인처럼 있지 맙시다.
잠옷은 잘 때만 입자.
옷이라도 입고 있는 게 어디야. 나 평소에 빨개 벗고 있어. <laughs>
하나, 둘, 셋!